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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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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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땅에 떨어진 씨앗 각기 열매 맺고 용서함 받은 자 서로 서로 용서하며 어려움 당한 자를 값없이 도와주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나라. 예수님 이야기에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네. 비유로 가르치니 깨달아 구원 얻네. 한 마리 어린 양을 찾고 또 찾으니 탕자를 기다리듯 우리를 기다리네. 용서를 구하는 자 높임을 받으리니 하나님 영광의 빛 비추어 주시리. 예수님 이야기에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네. 비유로 가르치니 깨달아 구원 얻네. 예수님 이야기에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네. 비유로 가르치니 깨달아 구원 얻네. 예수님 이야기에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네. 비유로 가르치니 깨달아 구원 얻네. 한 마리 어린 양을 찾고 또 찾으니 탕자를 기다리듯 우리를 기다리네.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임하리라.
Hey, come on along. Gonna run and play a while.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is, there is freedom. Yes, oh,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is, there is freedom. <laughs> And there is peace. There is love. There is joy. It is For freedom you've set us free. I know it's true, Lord. It is for freedom you've set us free. Declare tonight, I'm free. Oh, I'm free. Yeah. Oh, I'm free. Oh, I'm free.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is, there is freedom. Uh-huh. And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is, there is freedom. There is peace. There is love. There is joy. Oh, it is for freedom you've set us free. Yeah. It is for freedom you've set us free. And I'm free. I'm free. And I'm not looking back. I'm free. Free to run and play with the Lord my God. So we will walk in your freedom, walk in your liberty. Help us, Lord. Oh, we will walk in your freedom, walk in your liberty. Hand in hand with you, God. We will dance in your freedom, dance in your liberty. Come on and take a spin with the Lord. We will dance in your freedom, dance in your liberty. Oh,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is. Yeah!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is. It is for freedom. It is for freedom you've set us free. It is for freedom you've set us free. Yeah, oh, and I'm free.
DKC 키키바캠.
예!
예!
킹스키즈!
바이블 캠프!
킹키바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
그런데 목사님, 자격 요건이 있을까요?
잊고 말고요. 이거면 되지 않을까요?
와, 어떤 차를 타고 갈까? 킹키바캠에 갈 때는 좋은 차를 타고 가야 돼. 이 차를 타고 갈까? 아니야. 이 차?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야, 킹키바캠 온라인이야.
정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킹키바캠에서 공과 공부랑 줌에 나가려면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 나는 너무 예쁜 것 같아. 킹키바캠에 가려면 유튜브를 잘 알아야 돼. 그리고 공과와 게임을 줌으로 한대. 줌을 알아야지. 됐다. 킹키바캠에 가려고 나는 한 번도 성경을 읽지 않고 지나간 날이 없었어. 모든 것을 다 읽고 그러다 모르는 단어가 나타나면 나는 성경 사전을 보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거든. 그렇구나. 아, 맞다. 그리고 킹키바캠에 가려고 어와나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 이제 기도해야겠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큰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다 지켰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와 같지 않아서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이요. 나는요, 비트를 가지고 노는 여자. 예, 예, 예. 킹키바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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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키바캠. 예. 이 정도면 킹키바캠 가서 율동과 찬양할 수 있겠지? 예. 너? 이런! 너 이! 아, 오늘도 17대1로 싸우다 이겼네. 이것은 바람을 가른다. 이 정도 힘이면 킹스키즈 갈 수 있겠지? 에이, 나도 공부라는 걸 해봐야겠다. 어? 이게 뭐지? 어? 이거 내 거 아닌데? 어? 이거 뭐지?
오, 뻥이요? 아, 오늘 또 내가 나도 모르게 훔쳤네. 아, 이거 어제 노래방 갔던 건데. 아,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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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모르게 이거 지혜 거 갖고 왔네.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진짜.
야, 킹키바캠 온라인이야.
아, 괜히 훔쳤네. 아, 하나님, 나는 죄가 많아서 못 가겠죠? 용서해 주실 거예요?
아닙니다. 모든 친구들이 올 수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모든 친구들을 부르셨어요. 너와 같은 바리새인도.
너와 같은 죄인 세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구를 부르셨는지 살펴보고,
킹키바캠에 무엇을 가져와야 하는지도 함께 알아볼게요.
자, 그럼 말씀 속으로 고고!
Go go!
바리새인과 세리 비유. 예수님이 남을 얕보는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셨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낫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를 하러 갔다. 한 명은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이었고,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노력한 사람들이었어요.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어요. 사람들은 세리를 싫어했어요. 부정직한 방법으로 세금을 걷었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욕심을 부리거나 거짓말을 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서 감사합니다. 저기 있는 세리와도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저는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 있었어요. 자신이 저지른 죄가 부끄러워 고개도 들지 못했죠. 그는 가슴을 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는 아주 달랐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리의 기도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 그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바리새인의 기도는 좋아하지 않았다고 말씀해 주셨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하나님이 높여주실 것이라고요. 세리는 자신이 용서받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벌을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세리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모두 용서하신답니다.
전도사님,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제 이름은 양지혜입니다. 목사님은요?
네, 제 이름은 산소 같은 여자 신소영입니다. 그런데 전도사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비밀이에요.
아유, 왜 그러세요, 언니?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보통 세 가지를 묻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나이는요? 그리고 무슨 일을 하냐고 묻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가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낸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신의 정체성이 아니라 자신의 하는 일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특히 직업이 무엇인지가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맞아요. 그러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마치 우리가 중요한 일을 하면 중요한 사람, 그렇지 않으면 중요하지 않은 사람처럼 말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누구인지는 우리가 하는 일로 정해지지 않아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를 아는 것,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누가복음 18장의 바리새인과 세리 비유에서 살펴보아야 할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를 집중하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사님은 누구로 연기하셨죠?
네, 바리새인인데요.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완벽하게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정해놓은 규칙을 그대로 따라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런 바리새인을 영웅처럼 우러러 보았습니다.
반면에 세리는 악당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유대인이면서 로마를 위해 세금을 걷는 일을 하며 자기 이익을 챙기는 배신자들이었죠. 그 세금은 어디로 갔을까요? 그 세금은 로마로 들어가서 이스라엘을 정복한 로마 군대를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들은 세리는 최악으로 바리새인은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성전에 갔다고 하셨습니다. 평소에 하는 일을 보면 바리새인은 영웅이 되고 세리는 악당이 되어야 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누구인지에 초점을 맞추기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바리새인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자신이 세리와 같이 행동하지 않은 것에 대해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은 자신이 잘한 일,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일들에 집중했습니다. 잘못된 정체성이죠. 그는 눈에 보이는 것을 내세워 스스로를 칭찬했어요.
그런데 세리는 어땠나요? 자신이 누구인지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죄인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는 자신의 진짜 정체성을 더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했어요. 이 비유의 핵심은 우리는 우리가 한 일이나 눈에 보이는 행동에 치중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생각하면 그렇게 할 수 없거든요.
목사님, 사실 우리가 언제나 바르게 행동할 순 없잖아요. 큰 문제에 관해서 규칙이나 규정을 잘 지킬 수는 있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누구인지를 보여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잘한 일들만 자랑하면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는 심판을 받아야 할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해야 해요. 그래야만 복음에 반응할 수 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을 수 있답니다. 초년부, 소년부, 비전키즈 친구들이 기억하면 좋겠어요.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모두 따를 순 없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새 사람이 될 수 있어요.
네, 자신이 용서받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었다는 것을 알면 행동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이 필요하다고 주님께 간구하면 우리를 용서해 주실 거예요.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친구들이 이 사실을 믿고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이제 드디어 다음 주면 킹키바캠이 시작합니다. 다음 주 9시에 1시간 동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10시 10분은 공과와 게임은 줌에서 만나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주소는 엄마에게 보내줄게요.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많이 초대해주세요. 친구들을 위한 푸짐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호!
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공과와 게임 박스가 세종문화센터에 오늘부터 준비가 되어 있으니 꼭 가져가도록 하세요.
오! 네, 그리고 또한 여기서 멈추지 않고 우리 모든 친구들을 위해서 멋진 로고가 담긴 마스크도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 가져가 주세요. 자, 우리 다음 주에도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만날게요. 전사님 준비됐어요? 네. 자, 시작! 킹키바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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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키바캠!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